안녕하십니까, 굴삭기다잇소TV의 임부장입니다. Hx150A 한 대 출고되고 또 한 대 입고되었습니다. 지금 바로 좀 전에 입고되는 상태 요 그대로 저희가 사진을 올리고 있고요. 기본적으로 뭐 세차나 기타 등등 조금 만질 부분은 다 만져갖고 저희가 출고할 예정입니다. 2021년 장비 기능은 제가 좀 전에 봤는데 상태가 좋고요. 보시면 집게 장착, 버킷은 새거가 들어갑니다. 자, 표준의 삽날 장비입니다. 표준붐의 삽날 장비. 장비는 보니까 상태는 뭐 말할 거 없네요. 하부 상태도 좋고, 보시면 링크도 상태가 괜찮습니다. 자, 누유도 없고요. 2021년 저희가 광고는 8,000에 낼 예정이고요. 시간은 잠시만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시간은 7,500시간 가동, 7,500시간 가동되었고요. 예. 기능 점검 후 정비하고 저희가 출고할 예정이니 빠른 연락을 주셔갖고 요즘 구하기 어려운 표준붐의 삽날 장비 빠른 연락을 주십시오. 이상 굴삭기다잇소TV의 이부장이었습니다.